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 도로변이나 교차로에 흔히 이런 문구가 쓰인 현수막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목격자를 찾습니다 라는 문구예요. 교통사고 뺑소니로 인해 피해를 받은 분들은 뺑소니 범인이 잡힐 때까지 사고에 대한 보상을 받을 방법이 없어서 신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치료비까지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는데요. 당사자는 몸이 아파 병원에 입원해 있는 경우가 많고 대부분 그 가족들이 뺑소니 가해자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를 해야 합니다. 또 이런 상황도 발생해요. 아무리 내가 안전운전 또는 방어운전을 한다고 해도 상대방이 밀고 들어오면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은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해서 최소한의 치료비를 보장받기 위해 사고에 대비를 하는데요. 만약 상대방 차가 보험 가입을 하지 않은 차량이거나 뺑소니로 사고를 당한 경우 피해자가 모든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합니다. 남의 일로만 생각하다가 막상 내가 혹은 가족이 사고를 당하게 되면 어찌할 바 모르게 되는데요. 가해자를 모르거나 사라진 이상 보상을 받을 방법은 없고 그 피해는 오로지 피해자의 몫이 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런 경우에 대비해서 정부가 사회안전망 차원에서 만들어 놓은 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제도인데요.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경우가 많아서 지원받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오늘 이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제도가 어떤 제도인지 차근차근 쉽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우리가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면 가장 먼저 신체적인 피해가 생깁니다. 그리고 몸이 아파 일을 하지 못하게 되고 병원 치료를 받게 되면서 금전적인 손해도 발생합니다. 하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사고 당시에는 몸에 이상이 없어서 그냥 지나치거나 아파도 여러 사정에 의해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 후유증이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 만약 이런 상황에서 사고 피해자로서 전혀 보상을 받을 수 없다면 누구나 눈앞이 캄캄하고 막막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제도를 통해 뺑소니, 무보험 사고 피해자를 돕고 있는데요. 그럼 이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제도가 정확히 무엇일까요? 이 제도는요, 뺑소니나 무보험 자동차 사고로 사망하거나 다친 피해자 또는 피해자 가족이 다른 방법으로는 전혀 보상을 받을 수 없을 때에 대한 최소한의 구제를 목적으로 지원해주는 제도인데요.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제삼십 조에 의거해서 국가가 신속하게 피해자가 치료받고 경제적 또는 정신적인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시행하고 있는 일종의 사회보장제도입니다. 그래서 차량을 직접 운전하는 도중에 상대 가해 차량과 부딪혀서 발생한 사고는 물론이고 또 보행 중 발생한 사고도 똑같이 보장합니다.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뺑소니 사고의 경우는 범인이 잡히지 못하면 보장을 못 받는 것은 아닌지 궁금하실 텐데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뺑소니 범인이 영원히 잡히지 않아도 국가에서 아무런 조건 없이 보상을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신체적인 피해는 보상을 받을 수 있지만 차량 파손과 같이 차량 수리비에 대한 물적 피해는 보상을 받을 수 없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보상 금액은 얼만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보상 금액입니다. 보상 금액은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 최저 이천만 원에서 최고 일억 오천만 원을 보상해주고, 부상을 당할 경우 최고 삼천만 원과 후유장애 시 최고 일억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치료비와 휴업손해액 그리고 상실수익액 등을 보상해줍니다. 근데 하나 참고해 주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부상당했다고 다 삼천만 원을 지급하는 것은 아니에요. 부상과 장애 정도에 따른 급수별 한도 금액이 존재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부상과 장애에도 상해 등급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부상 등급은 일 급에서 십사 급까지 있고, 부상이 심한 일 급일 경우 최대 보상 금액은 삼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그리고 장애 등급도 마찬가지로 일 급에서 십사 급까지 나뉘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제도 대상자입니다. 대상자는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가해자를 알 수 없는 자동차 뺑소니에 의한 사고 피해자와 무보험 운전자와 같이 의무보험에 미가입한 자동차에 의한 사고로 피해를 입은 분들이 상대의 무보험으로 손해배상을 받지 못하게 된 경우에 정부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가 되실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뺑소니로 사고가 났는데 상대 차량과 운전자를 못 찾은 경우라든지, 또는 상대방이 무보험으로 운전하다가 사고를 내면 보통 합의를 해야 하는데 합의를 해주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계속 연락을 피할 경우는 걱정하지 마시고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제도에 신청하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신청 기한인데요. 신청 기한은 손해가 발생한 날인 사고 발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신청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내가 삼 년 안에 그런 사고가 발생했지만 아무런 보상을 못 받았다 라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신청할 수 있으니 해당되는 분들은 꼭 신청해 주세요. 기한이 지나기 전에 청구하지 않으면 보상을 받을 수 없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신청하기 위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살펴보면, 신청 서류는 경찰서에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서를 하나 발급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상해를 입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진단서와 치료비 영수증, 그리고 사고로 몸이 너무 아파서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휴업 손해액이 발생했다라는 소득 서류 등을 같이 준비하셔서 다음과 같이 신청하면 된다고 합니다. 신청 절차는 이렇습니다. 뺑소니, 무보험차 사고 발생 시 경찰서에 신고하신 후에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손해보험사나 또는 통합안내콜센터에 연락한 후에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피해를 받으신 분이 원하는 보험회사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면 보험사 담당자가 배정이 되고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럼 신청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하면 피해 금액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 보장사업 통합안내 콜센터 번호는 일오사사 공공사구 번이니까 기억하고 계셨다가 꼭 연락하셔서 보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잊지 말아주세요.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경찰서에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해보험사에 왜 연락을 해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손해보험사에 신청하는 이유는 정부에서 보상에 관한 일체 행위를 손해보험사에 위탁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신청할 수 있는 보험사는 총 열한 개이고 메리츠 화재해상보험과 하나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 등등 보시는 표와 같이 원하시는 보험사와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선택해서 연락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뺑소니나 무보험 차량으로 사고를 당할 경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설명드려 봤는데요. 이 제도는 따로 돈을 내거나 가입을 해야 보상을 받는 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서 혹시라도 그런 상황에 처했다 라고 한다면 금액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완치될 때까지 치료받으셨으면 합니다. 무엇보다 사고를 안 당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교통사고라는 것은 내가 조심해도 사고가 발생하기 때문에 오늘 드린 손해배상 보장제도를 잘 기억하시고 혹시라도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잘 알려주셔서 몸부터 확실히 치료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움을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복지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함께 복지에 대해 많은 것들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